삼차함 계수가 일인 삼차식 피엑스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. 자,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피이가 이니까 이를 이항시켜주면 영이 될 거고, 피삼이 삼이니까 삼을 이항시켜주면 영이 될 거고, 자, 피사가 사니까 사를 이항시켜주면 영이 되겠구나. 이 힌트를 가지고서 우리 피엑스 빼기 x라고 하는 식은 x 빼기 이, x 빼기 삼, x 빼기 사를 인수로 갖겠구나. 그리고 삼차함 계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일이란 말이 없으면 원래 여기다 a를 써야 되지만 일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굳이 쓸 필요는 없겠구나. 자, 지금 이렇게 해서 피엑스 빼기 x가 얘다라는 걸 찾아냈습니다. 그렇다는 얘기는 피엑스가 x 빼기 이, x 빼기 삼, x 빼기 사 더하기 x라고 정리할 수가 있어요. 왜 이를 대입했던 영이란 얘기는 인수인 거고, 삼을 대입했던 영이란 얘기는 인수가 되는 거고, 사를 대입했더니 영이란 얘기는 인수가 되겠구나라는 소리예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피엑스를 x 빼기 칠로 나눴을 때 나머지란 얘기는 x자리에다 이제 칠을 대입해 준 게 나머지가 되겠구나. 그럼 칠 빼기 이, 칠 빼기 삼, 칠 빼기 사 더하기 칠. 자, 그러면 얘는 오가 될 거고요. 사가 될 거고요. 삼이 되고요. 더하기 칠을 해주겠구나. 자, 그럼 얘는 육십 더하기 칠에 해당하는 육십칠이 되겠다라는 소리예요. 육십칠에 해당하는 삼 번이 답이 되겠다.